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우물입니다. 오늘 해볼 거는 저희 처음으로 댓글 달아주신 분이 미드 착취해달라고 하셔서 진지하게 생각해봤거든요. 그래서 오늘 착취 들고 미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템트리는 그냥 얼건 빌드로 갈 것 같고요. 처음 시작은 부패물약 들어주시고 W 당연히 W선. 저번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W가 이제 오십오의 추가 방어 피해를 입히거든요. 일 초 동안 십 퍼센트 되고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그 삼 타를 때리면 이제 평타가 더 세지잖아요. 그걸 이용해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삼 타에다가 착취까지 추가딜까지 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게. 상대는 mid 아리고요. 바로 가시죠. 그리고 오늘 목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좀 헛기침을 좀 할 수 있다는 점. 뭐야, 왜 투, 투미드죠? 왜 투미드죠? <clears throat> 어이없네. 갑자기 아리에서 아리랑 싸웠나? 아리랑 싸우셨나? 그 다음에 저번에 보여드렸던 그 뭐냐 직공 니코랑 그 빌드? 그러니까 스킬 구성은 똑같이 할 겁니다. 좋네요. <clears throat> 착취 터졌나? 안 터졌네. 착취 때리고 삼 타가 아니어서 조금 아쉽지만. 아야, 뭐야, 또 왔어. 뭐야 이 친구. 아, 이 친구 유튜브 각을 그냥 날려버리게. 어? <clears throat> 내가 지금 몇 판째 하는 건데. <clears throat> 어우, 무서워. <clears throat> 어, 무서워. 아니, 진짜 이거는 상대팀이 던져서 이겼다. 때려주고. <clears throat> 용 먹읍시다. 어우, 야, 죽었다 이거. 아, 죽었다. 근데 다 잡았다. 나이스. 나이스. 밀면 되죠? <clears throat> 아니다, 그만해라, 그만해라. 아니, 밀 수 있어? 아, 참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패배.
얼건 갈 거냐 막 이러네요. 한번 터트려주고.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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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아, 이거 빨았어야 되는데. <laughs> 지진 않죠, 절대. <clears throat> 제가 아무리 그 뭐냐 그거라 해도, 저마라 해도 저는 탈진이 있기 때문에 그게 있어요. 이 뭐라 해야지, 니코가 되게 <clears throat> 일단 갱 흘려주고요. 이 니코가 되게 뭐라 해야 되지, 만라인에서 되게 좋아요. 착취해주고 밑에, 밑에 무빙을 하니까 위에 무빙을 살살 쳐주면서 아까 전에 블루 쪽으로 들어갔죠? 이제 조금씩 조심을 해야 될 때예요. 쫄았다. <laughs> 어? W가 빠졌어?
일로와. 오케이. 이런 거는 점멸까지 써주면서 과감하게 따주는 판단. 그런 게 아주 좋다. 이블린이 있다고 합니다. 조심을 하고요. 너 진짜 손해본다. 내가 두 칸 목숨 걸고. 어, 뭐야. 네, 안녕하세요. 지금 거의 한 여덟 판째 하는데 한 판도 못 이기고 있습니다. 자꾸만 한 명이 나가거나 한 명이 던지거나 상대팀이 던지는데 우리 팀도 던져서 못 이기거나 그렇네요. 상대는 야스오인데 이제 평타로 이제 때리면서 많이 즐겁게 해줄, 해줄 수 있겠네요. 제발 이번 판은 좋은 친구들이 있길. 우리 샤코가 노푸시하래요. 좋습니다. 평타 이렇게? 까비. 근데 방금 Q를 맞았으면 안 되는데. 평타. 오케이, 좋습니다. 그리고 야스오가 이제 그 다른 챔들보다 점화를 들면 진짜 무서워져요. 그래가지고 한번 조심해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. 나이스. 우리, 우리 정글 드디어 갱일 다니는 정글을 만났어. 평타 한 대 때려주고 착취 얻어주고 촉! 와, 먹었어. 아, 못 먹었어. 이제 위에 와드를 해줍시다. 올 수도 있으니까. 상대 자르반이기 때문에 역버프를 하지 않았다면은 오케이, 왔습니다. 자르반도 잡았네요. 나이스. <clears throat> 이제 집 갑시다. 이거 어정쩡하게 해놓으면 안 되니까 집 가서 이제 우리 탭 불망 밑에 있는 밤이 불망이라는 친구를 한번 뽑아서 오겠습니다. 이 처음으로 제대로 된 유튜브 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우 신난 상태고요. 매우 신났습니다. 지금 매우 신났어요. <laughs> 아, 없다고 한번 핑 찍어주고요. 왜 없지? 어디 갔지? 아, 미니언 너무 못 먹는다. <laughs> 괜찮아요. 좋습니다. 이렇게 레드랑 있을 때 들어오는 우리 아주 착한 야스오, 저런 야스오는 이제 봐줘야 돼요. 좀 저는 솔직히 야스오가 좀, 그러니까 잘하든 못하든 니코를 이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직공이었으면 무조건 더 제가 더 셌겠네요. 그죠? 어, 뭐야, 핑 때문에 저거 안 보였어. 이제 자르반 올라올 시간이 다 됐는데 저기 돌거북 먹고 있고, 자르반 위치했으니까 확인했으니까 평타 까비, 이제 평타, 이제 윗무빙을 쳐줍니다. 왜냐? 그 이제 자르반이 올라올 거기 때문에 샤코도 붙여줬고요. 자르반 이제 이쪽 위 정글일 거라고 한번 찍어주고요. 이거 만약에 이게 대기하고 있으면은 진짜 변태야. 평타, 오케이, 맛있다. 제가 지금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까비 들어와 들어와. 아, 까비 맞아줄걸. 저 친구 호되게 어 착취라서 그냥 얕봤을 텐데 호되게 당하고 가네요. 집을 안 가? 아, 아 근데 궁이 없으니까 조금만 사리면서. 어우, 맛있어. 어우, 착취. 어, 맛있어. <laughs> <laughs> 제가 롤에서 진짜 빡치는 그 감정 표현 탑쓰리 안에 니코가 들어가요. 룰루랑 이즈랑 니코. <laughs> 티모는 웃음소리. 이렇게 티모가 근데 티모는 좀 단련이 됐거든요. 근데 니코는 확실히 잘 만나지 않다 보니까 단련이 되지 않은 느낌? 이제 예, 바로 서렌을. 아이고 까비. 이게 왜 없냐 얘는? 어디 갔냐? 이 친구 어디 갔어? 이 친구 여기 없으면 안 되는데. 나이스 나이스. 어 뭐야, 샤코 잘하네. 와, 이거를 바로 와준다고? 와, 이거 잘하네 샤코. 제발 대포. 음, 네, 못 먹었고요. 하나만 더 밀고 집 갔다 옵시다. 이거 밀 수 있어요 충분히. <clears throat> 집 갔다가 이제 제가 삼신기 생각하는 게 파수꾼의 갑옷 아니면 어, 이 덤불조끼랑 바미의 불씨, 판금장화 이렇게, 이렇게 나오면은 저는 삼신기라고 생각합니다. 개인적인. 근데 bottom <coughs> 어우 죄송합니다. bottom을 좀 많이 파네. 까비. 오 무서워. 오케이 피해주고. 까비. 진짜 까비네. <clears throat> 들어올 잘한데 상남자가 아니야 야스오. 저런 건 나 같으면 들어갔다. <laughs> 아이, 곱게 죽어야지. 와, top은 그냥, 와, 그냥 <laughs> 와, 내가 저런 top 만났으면 진짜 고통이었겠다. 야스오 그냥 진짜로 멍멍이 발라놔버렸네. 오케이, 뚫어주시고. 아. 야, 그거 왜 쳐? 아이고. 어우, 까비. 전멸 없다. 오케이, 이 차까지 박았고.
헤헤. 나이스. 이게 분신 대 분신이어가지고 되게 좋아요. 이게 뭐라 그래야지? Nice. Moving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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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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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쉣. 오, 이건 진짜 쌌다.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니코한테 카운터는 없어요. 솔직히 막 진짜로 막 후반 가서 개 좋은 애들, 어, 굳이 따지면 잭스, 베인 이런 챔프들, 그런 원딜 부류들이 카운터지, 막 다른 챔프들이 막 힘들다? 그건 없는 것 같아요. 좋아. 그런 거 잘 챙겨주면 되고. 이 디-, 그리고 니코가 되게 궁쿨이 짧아요. 그걸 이용해서 계속 살거나 킬각을 잡아줄 수 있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탱니코의 제일 단점이 딜이 없는 거잖아요. 근데 탱을 가면은 딜을 바랄 수가 없어. 근데 삼 타 때문에 은근 유지력도 나오고 이 딜도 되게 세다. 더블유 선을 함으로써. 자, 이 라인 밀어주고. 어차피 샤코가 가니까. 까비. 와, 샤코 개쎄. 와, 진짜. 어, 샤코 무조건 밴해야겠다. <laughs> 저거는 그냥 세다. 패시브까지 있어가지고. 우리 야스오는 그냥 top 밀고 있고. 이제 얼건 나왔네요. 얼건 사주고. 아, 뭐야. 아, 너무 <laughs> 너무 빨리 끝났네. 어쨌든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한타는 이제 다른 거에서 나올 거니까 한번 보시고, 이건 초반 교전 때 이렇게 세다.
탱인데 딜량이 삼 등? 전체 삼 등이네요. 딜도 준수하게 나오고 초반 딜이지만 물론 이게 십오 분 게임이라서 초반 딜이긴 하지만 진짜 세다. 진짜 교전을 많이 할 수 있고 평타도 위주로 때리면서 착지를 잘 뜯을 수 있다. 직공이 아니어도 유지력이 더 나오고, 직공은 오히려 좀 일 대일에 강하다고 생각되면 이거는 다수에 강하다. 우리 팀이 합류할 때까지 시간을 벌어주거나 우리 팀이 합-, 합류할 때까지 또 이제 씨씨기를 계속 걸면서 탱을 해준다거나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